함께라면
주시죠. 님들 화염, 화염병만 주시죠. 없네요. 갑시다.
우리 망한 것 같은데 화염병 없는데?
화염병 따위.
우리 화염병 없는데 괜찮겠죠?
어서 가자. 괜찮아.
비켜.
괜찮아.
에이 에이 유고걸.
야구 바다로 좀비들을 좀비 좀비들을 후드리 첩첩 해들겠어?
비 온다 얘들아.
아마 이제 위치는 얼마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는
아니야, 위치 소리 들려. 후레쉬 꺼, 후레쉬 꺼. 아, 야,
아 누가 아 누가 누가 폭탄을 저렇게
야, 위치 있는 곳에 썼어.
절대 나라고는 말하지 못한다. 내가 자극했네?
와우.
야, 나 튀어! 야, 죽어! 아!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아, 위더, 비, 비씨 누나 미안해요.
살았나 살았나?
여기까지만 더 자키! 자키!
일로 와, 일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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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리타임 가서 살려줘. 리타임 가서 살려줘.
야, 나 죽어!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저 김영훈 씨 살릴게요.
죽으라고 해 그냥.
김영
어, 심장이 두근, 두근두근.
와. 어.
다른 뭐 엄청 앞으로 갔어.
제가 김
됐어.
야, 괜, 괜찮, 야, 우리, 야, 위치 엄청, 야, 또 있어.
어, 그러니까 여기 여기 이 맵 자체가 원래 위치가 많은 맵이래요.
우와!
아, 진짜? 난 몰랐네.
어, 위치 울음소리 계속 들려.
여기 또 있어. 위치 언니 여기 또 있어. 왼쪽에 조심해.
위치를 위치를 안 건드리면 되지 않을까요, 리타님?
어, 뭔가 탱커 소리 나지 않아요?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올라와, 올라와.
탱커요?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Goddamn. 탱커 어떻게 잡아요 저희?
방법은 없습니다.
못 잡아, 못 잡아.
으로 때려잡는 방법?
아, 아, 무서워.
아, 나 괜찮아.
어!
내 먼저 가 있으니.
총을 다 써, 총알을 다 써.
호호! 와!
아, 내가 내가 앞에 먼저 가 있을게, 만드가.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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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근데
만드가 위치를 자극시켰는데?
만드가?
잡으면 돼. 그냥 잡아버려 잡아버려.
위치는 약하니까.
어 어 어.
어?
이겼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어 나 나 나 버그 걸려서 점프한 상.
아, 나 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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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렸어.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가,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Nice smoker.
멋사 죽어라.
난 왜?
<laughs> 그냥.
멋사야, 내가 치료해줄게. 멋사야, 치료받기 싫은 거니?
음.
값싼, 값싼 동정 따위 필요 없어.
그래, 그럼 가자.
정당하게 널 죽이고 없겠어!
아, 제발! 알았어, 치료해줄게.
아 위치 또 있어. 아
야, 위치 울음소리 들리지 않니? 어서 가자.
이씨 이씨 들어와 들어와.
위치, 조금 마법.
가자 가자 가자.
두 번을 못 가.
가자.
한 번을 못 가. 두 번을 못 가. 사천 번을 못 가.
와, 맨, 엄마야!
뭐야, 어떤 놈이야. 김영우 씨 살려, 김영우 씨, 김영우 씨. 근데 저거 죽겠다.
살았습니다.
김영우 씨는 살리기 어렵습니다.
아, 까비. 와! 아, 아, 나 놀라서 부머 쌌네.
뭔데?
아, 나, 각, 아이.
올라와, 올라와.
만득이는 부머를 아주 좋아한다. 그것이 만득이의 특징. 만득이의 진리지.
아, 놀라서, 놀라서 부머를 쌌어.
야, 누를까, 누를까?
안 돼, 안 돼, 나 좀 누르지 마.
놀라, 놀라, 놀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까 눌렀습니다. 죄송하지만.
힐 좀, 만득씨, 힐 좀 해주세요. 만득씨, 힐 좀, 만득씨, 힐 좀 해주세요.
미안해요, 좀비씨들. 네.
싫어요. 알았어요.
아싸, 감사합니다.
제 뒤통수가 따갑거든요?
미안해요, 좀비들 올라오는데 죽여서.
온다, 온다. 엘리베이터 온다.
<laughs> 뭐야, 이 사람 뭐 한 사람이야. <laughs> 전문 칼잡이가 있는데, 전문 칼잡이?
입막. 입막.
아, 여기 오늘 횟감이 어떻습니까?
아따, 신선하지요. 가자마자 팔딱팔딱 하지.
오!
오,
오케이.
뭐야, 스모커가 있잖아. 다 올라왔다. 여기서 탱커가 떴다면 우리는 울음을 터뜨렸을 거야.
엘리베이터 올라갔다.
그게 뭐예요?
Spitter, Spitter, Spitter.
또 어디 갔지?
죽였어, 죽였어.
유독전. 야, 엘리베이터 왔어, 왔어.
이자님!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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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타, 타.
안녕, 즐거웠어.
안녕, 차자.
어, 어, 나 때리, 나 맞은 것 같은데?
안녕. <laughs>
아니야.
아.
역시 차저는
어, 뭐야, 이거 뭐야, 좀비 시체 봐봐.
어디?
아, 여기 떨어지길래.
우와.
아,
우리 바로 앞에 뭔가 있는데?
지금부터 저희는 뒤를 보지 않습니다.
간다.
오케이.
달려!
자.
달린다!
이천이십사 년 고!
위치 있다, 위치.
가자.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이거 화수, 하수구 타고 가는 게 가장 좋아.
아, 진짜?
잠깐만요.
아야.
응, 앞에 잘 보여.
여기까지가
어, 걸렸어.
끝인가 보.
그만 때려.
어, 나 걸렸는데?
만드가
어, 여기 어디야?
위치 누나 겁나 많아요.
여기 어디야?
잘못 온 것 같아, 만드가.
어, 나도 그런 것 같아.
어!
야, 그냥 이거 잡으면서, 보통이랑 그냥 잡아도, 잡으면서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위치를?
위치를?
아니, 위치 말고요.
숨어! 숨어!
어, 자키, 자키! 자키, 자키!
자키 컷, 자키 컷.
짜키 짜키 가타 짜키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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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때리지 마! 어, 위치, 위치를 정당하게 때리잖아.
위치 왜, 위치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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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good.
위치 약해요, 보통이라. 이렇게 토도독 톡톡 토독.
여기 길 아니야, 여기 길 아니야, 여기 길 아니야.
길이 어디요?
얘 왼쪽인가 봐. 주유소 뒤쪽인가?
왼 것 같은데, 주유소 뒤인 것 같은데.
주유소로 가야 돼, 주유소로 가야 돼.
여기, 여기로, 어, 여기다, 여기다.
건물 아니.
윈시터다.
오, 끝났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아, 왜?
흥.
왜 나 들어갈래?
때려?
들어오지 않는다면 죽이는, 들어오지 않는다면 죽이는 수밖에.
때려?
리타님 수고했어. 아, 까비.
<laughs>
아이, 너무 쉽네.
들어오지 않는다면 죽이는 수밖에.
그러네. 이거는 잘 깬다.
당연한 거 아닌가.
아, 히어로씨 어떻게 된 겁니까?
에?
어떻게 리타님보다 덜
칼만 들고, 칼,
우와!
덜
우와.
리타님 봐봐.
칼만 들고 다녔어.
<laughs>
리타님 이번 판, 어, 이십 시간? 이십 시간? 삼십 시간?
오, 삼십 시간에 삼십 시간의 힘.
삼십 시간, 삼십 시간. 에?
오, 삼십 시간.
좋아요. 힐하자, 힐하자.
Here, here. 어, M, M, 엠십육이다, 엠십육. 제 주총이죠.
아, 실, 아, 저기요, 고객님들, 실을 왜 이렇게 많이 챙기세요?
에이, 그럴 리가.
야, 그 전기 충격기를 꼭 챙겨야 해. 그러고서 꼭 살려줘야 된단다.
이거 뭐야? 어, 어떤 거 들어야 되지?
나 방망이 들어야지.
스나이퍼.
영웅이는 먼저 갈게요!
안녕.
엠십육, 가자.
가자, 엠십육. Go, go, let's go, 엠십육.
여기 나 안 나와줘, 얘들아. 얘들아.
안 나가지면 옆에 문으로 가세요, 리타님.
<laughs>
우와, 엠십육, 엠십육 봐봐. 쏘는 거 봐봐. 오!
엠십육 뭔가 찰지다.
갈때만, 갈때만, 갈때만 다 돌아가야 하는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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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어, 우리 뒤로 간 것 같은데요?
갈때밭으로 가야 하는 것 같아. 길이 있잖아. 어, 비 엄청 내린다.
아니야, 갈 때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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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엄청 내린다.
우와! 우와! 우와!
와, 비 겁나 많이 와.
아,
다들 같이, 야, 이거 안 뭉치면 다 죽는다.
앞이 안 보여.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어딨어?
야, 탱커 있다, 탱커야! 소리나! 야, 어디인지 안 보여! 근데, 소리 들리는데 어딘지 안 보여!
탱커 왔다, 탱커 왔다, 탱커 왔다!
야! 야, 어디인데!
탱커가 어디 있는데, 탱커 어디 있는데?
님, 님들 쪽으로 왔어요, 님들 쪽으로!
아야, 나 쓰러졌어.
리타님 쪽, 리타님 쪽, 리타님 쪽 탱커! 리타님 쪽 탱커! 날렸다!
쓰러졌어.
지금 불 붙었니?
어, 여기 비 오는데, 비 오는데 불 받고 난리 났어. 뭐야, 나 갑자기 맞았어.
얘들아, 나 다운됐다. 나 다운됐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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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니, 갈 때마다 나가는 게 우선인 것 같은데. 어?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버려!
나도 모르는데 탱크가 날 죽였어?
탱커 역시, 아무리 불 안 붙은 것 같아. 도망치야, 야. 여기 어디니, 근데?
우리 늦은 것 같아요.
아! 베이비!
탱커 잡아, 잡아, 잡아.
덤벼! 나 칼로 널 죽인다!
탱커 잡아, 탱커 잡아, 탱커 잡아.
아! 베이비, 베이비!
우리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 만득아.
아니야, 탱커 잡으면 돼. 탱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저 사람 살리러 가자. 여기 이제.
야, 나 힐, 나 힐이 필요해. 아, 나 죽겠어.
나 힐이 있어. 난 진통제도 있어. 날 살리면 주겠어. 하지만 날 살리러 오지 않는구나.
너야, 이거.
나는?
가요, 가요, 가요.
자기 자신도.
근데 나 힐 키트이 없다?
아니, 탱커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다 망했네?
너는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나 힐이 없어.
타이밍을 어디서 넣을지 애매해가지고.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응?
나 좀 살려줄리?
진통제 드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건가, 근데? 저쪽이구나.
야, 우리 다시 돌아온 것 같아.
여기야, 여기. 만득아. 여기야.
다시 돌아온 길이야, 아줌이.
형님, 저희 다시. 어?
아니야.
어? 어?
여기로 가는 거 맞아? 여기로 다시 돌아가는 거야. 갈 때마다 죽여 있겠어.
아니, 야, 좀비가 없잖아. 좀비 있는 곳이 길이야, 레포데는.
좀비 다
그러니까,
좀비 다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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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아서 다시 온 거예요.
잡았잖아요! 아, 그니까 한 바퀴 돌아서 온 거구나, 우리가.
어, 귀소 본능 쩐다.
맞아, 맞아, 맞아.
와.
귀소 본능 쩐다.
어, 여기 좀비 시체 봐봐.
난 보고 싶지 않아, 만득아.
야, 태풍 부는 거 봐봐.
아, 나 무서워.
뭘 새삼.
앞조차 보이지 않아.
얘들아, 나 다운된다. 얘들아, 나 다운돼.
죽여드릴까요? 편하게.
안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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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좀비.
얘들아. 나 다운됐다.
뭐.
나 살리지 마, 나 살리지 마. 우리
간다, 간다.
살지 말라고?
먼저 가, 얘들아.
살지 말라고, 살지 말라.
멀리 멀리 가.
아.
얘들아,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도와줘 마라. 도와줘 마라.
살려, 살려, 살려. 살릴 수 있...
죽은 것 같.
아니야. 나는 이미, 나는 이미 늦었어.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살려도?
어,
아니구나.
살려,
빨랑 와,
어, 다리.
살려.
빨랑!
으, 으, 다리가 쫄뚝쫄뚝. 너무 아파요.
오케이, 처리.
빨랑 와!
오케이, 왔어.
너 길 어디니? 길이 보이지 않아.
여기 아줌매, 아줌매 먹으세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아, 감사.
만득이 그냥
아니면 좋은 방법 있어. 죽고 그냥 다시 살리는 방법 있어. 아니, 먹었네.
그래, 나 죽여.
아니, 진통제 먹었어요. 조용히 해요.
알았어.
그 진통제의 체력까지만 살아요. 그 뒤에, 그 뒤엔 자동으로 죽을 테니.
알았어.
아따. 이거 먹고 살기 힘들구만.
너네 라이트 껐니?
헌터다.
뭐야, 여기 이상해.
얘들아, 저기 헌터가 있어. 나 잡히면 죽는디.
헌터 컷. 내가 컷한 건 아니지만. 뭐야.
길이 어디야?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너무 어둡다. 이거 라이트 안 켜면 큰일 나겠는데?
어, 여기 잠겼어.
나 심장 뛰는 소리 나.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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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오케이, 오케이, 쭉쭉.
왜 너, 너 자유낙하 있냐, 못 써요?
만득아! 차!
아이고.
아, 나 호수나
오케이. 길이, 길 여기 맞냐, 근데?
맞는 것 같은데요?
맞는 것 같은데요?
야, 저기 위야, 저기 위.
좀비 계속 나오잖아요.
얘들아, 라이트 꺼, 라이트 꺼.
어, 여긴 것,
딱 봐도 여긴 것 같아.
유치원님 목소리 들려.
여긴 것 같아, 여긴 것 같아.
워치 아웃.
얘들아, 여기야.
오케이, 오케이, 감.
어, 리타님이 내비게이션이에요?
내비게이션.
얘들아, 열어.
열어.
<laughs>
오케이.
얘들아, 여기 내려가래. 너네부터 내려가.
자키 조심, 자키 조심.
오케이, 짝귀 조심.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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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사운드가.
아, 뒤로 빠졌어, 뒤로 빠졌어. 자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뛰어.
앞으로, 앞.
어, 여기 무기 있다, 무기 있다, 무기 있다.
어디 들어간겨?
뭐가 있대요?
와, 이거 폭풍 내리는 거 봐봐.
아유, 비가 어떻게 이래?
아, 뭐.
와, 앞조차 보이지 않아.
야, 여기 화염병, 화염병 먹을 사람 화염병.
얘 총알 부족한데?
네, 네, 제가 먹게, 제가 먹게.
오케이.
잠깐만요.
얘 총알 부족하니까 여기서 총 가져가요, 총?
응.
총 안 가져가면 총알 부족할 거예요, 여기서. 와, 이거 장대 봐봐! 와!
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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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키.
자기 컷, 자기 컷.
가자! 앞장서!
쭉쭉쭉쭉쭉쭉. 앞이 안 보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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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앞에 안 보여.
되돌아가는 것 같은데?
되돌아가는 길, 되돌아가는 길.
여기 왜 옮겨, 그러면은?
왜 되돌아가야 돼, 우리가? 멋사야, 넌 죽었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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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좀비 때문에 쫓아가고 있어.
아니야.
여기, 여기, 빨리 따라, 빨리 따라와.
여기네.
이거 발이 질퍽질퍽거려.
아, 우리 기름을 얻어가지고 우리 시작한 데가 보트였잖아.
아, 다시 보트, 보트 타러 가는겨?
어, 리타님 등 뒤에 기름이 있네.
왜?
여기로 그 다음 어떻게, 어떻게 하지? 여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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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나 기름 없는데?
아, 리타님 날 떨어뜨리면 어떡해.
나 기름 있니? 내 등에?
모두 기름, 모두 등 뒤에 기름이 있어요.
어, 나 밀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떨어 다시 와야 하는데?
어, 그래요?
어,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다시 못 살아, 못 살아, 같이 와, 못 살아, 못 살아, 저기 있으니까.
아니, 뭐 이렇게 많어?
리타, 리타, 가면 안 돼요. 따라와, 따라와. 데리러 가, 데리러.
안 움직여져?
어, 여기 사다리 있다.
어떻게 하지, 이거? 빨리, 빨리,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같이 와, 못 살아.
아, 여기 사다리가 있네.
아, 저기 사다리 있대.
아.
못 살아, 그냥 와, 그냥 와, 뭐해?
아, 여기 사다리가 있어요?
아니, 나 있는데, 나 있는데.
가자. 너 앞장서, 영웅아. 나 앞이 안 보여.
와, 이거 진짜 앞이 안 보인다.
앞조차 보이지.
나 지금 회색이야.
와!
게다가.
와, 좀비 봐봐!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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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와우, 좀비, 좀비, 좀비.
뒤에 멋사가 안 와.
멋사 이미 왔어요.
무슨 소리예요? 나 여기 있는데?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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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그래?
Go go go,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자.
저기다, 저기, 저기, 저기.
다 왔다, 다 왔다.
차수, 차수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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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케이.
어! 나 골로 갔다.
아이고야, 깜짝이야.
나 골로 갔다, 골로 갔다.
타타타타타타타타타.
오케이, 오케이.
와, 나 피가 없네, 이제.
빨리, 빨리, 빨리야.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끝난 것 같은데? 여기로, 여기로.
이거 왠지 또 시간 뻐겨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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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은신처.
아, 엔지.
이 다음 애가 바로 보트.
어, 어.
<laughs> 야, 귀여운 터. 대박.
야, 여기 치료제 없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끝인가?
아니야, 한 번 더 가야 돼.
아니, 보트 타고 막 가는 거 아니에요, 막.
어차피, 어차피 보트, 보트.
다섯 번까지 있어, 우리.
설마 보트, 보트 시동 걸 때까지 막 기다려야 된다던가 그런 건 아니겠지?
몰라, 몰라, 몰라.
아니, 내 생각엔 기름 넣어야 할 것 같아.
기름이 저희 등 뒤에 있다니까요.
그니까.
야, 너네 등 뒤에 기름 있다, 맞다. 야, 나 치료 좀 할게. 난 너무 아파.
저도 아파요.
아프면 아픈 대로 살아야죠 뭐.
에프디가 살짝 멈췄어.
치료제 없다. 우리가 여기서 치료제를 막 썼으면 안 됐어.
그런 거니?
탄약, 탄약. 가죠.
야, 만들가.
나, 나 없는데.
가자.
아니, 한번 죽고 사, 살아나는 게 낫잖아요. 심장 충격기로.
아니야, 그래도 가다가, 가다가 죽자, 죽어도.
너, 너, 너가
자, 갑시다.
가다가 죽으면 살리기 어렵잖아요.
자, 자, 하나, 둘.
내, 내 앞장 내 앞장 서기 가자.
오케이, 고!
와, 여기 난리 났네.
달짱이 길을 열어요. 달짱이 길을 열어요.
튼튼하네. 내 뒤만 봐줘, 뒤만 봐줘, 뒤만 봐줘. 내가 쏠게.
그 뒤만 보는 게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야, 나 여기 너무 다리가 느려, 얘들아.
물속이니깐요.
뭐야, 어, 어디서 자꾸 이러는겨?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가자, 가자.
옆에서 계속 나와, 좀비가. 헉, 와, 좀비는 진짜 많다.
야, 벌써 바다가 됐어, 얘들아.
진짜 멋있다.
에, 이거! 이거 차 타고 달려, 차 타고, 차 타고. 차 위로 넘어다녀, 차 위로 넘어다녀.
음. 아, 이게 빠르네. 차 위로 넘어다니는 게.
아.
가자! 왼쪽으로!
뭐야.
여기, 여기, 여기.
으, 어디?
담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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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벼락 탈 수 있어.
응.
위치, 위치 조심.
이거 라이트 끄고.
나 여기 담벼락 못 넘겠어.
그럼 슬픈 거예요.
위치 바로 전방에 조심.
죽일까요? 한 번에 허리 맞추면 죽는데.
난리 났네, 난리 났네. 왜, 왜, 왜 그러니? 올라올 거니?
<laughs>
위치 못 올라온다, 위치 못 올라온다, 위치 못 올라온다.
죽인다.
아야, 나 떨어졌어, 얘들아.
나이스.
죽였다.
오케이, 컷.
오케이, 오케이. 쫓아가는 중 기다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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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같이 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알았어, 일단 알았어.
아, 못 서, 못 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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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머사 끌려간다, 머사 끌려간다, 머사 끌려간다, 끌려간다.
끌린다.
아, 바람 불어서 끌려가는 줄 알았네.
<laughs> 바람 불려.
야, 앞이 안 보여! 야,
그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우와!
야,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아, 얘들아, 우리가.
아, 스피터 아! 내 몸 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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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는다.
앞으로 가, 그냥 다들! 나만 쫓아와!
그게 조금 힘들어!
이거 바람 불었다가 잠시 멈추니까 다시 그때만 버티면 되겠는데 뭉쳐서? 일단 빨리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나 너무 느려.
아, 나 진짜.
그게 아니라 그 구간에서만 바람이 부는 거예요.
오다 멈추는 것 같은데?
아, 예, 그 구간 가면 다시 바람이 불어.
그 구간에서 멈추, 아까 그 갈, 갈대, 갈대밭에서도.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소리야?
느낌이 안 좋은데? 나만,
잘, 도, 잘 돌아보면서.
부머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보마? 안돼, 일로와.
가고 있어.
안돼, 나 이만 목숨을 끊어주고 사, 다시 살려주겠니?
그래? 그럴까?
아니야.
<laughs> 심장을 마사지 해줄게, 내가.
다 온 거 같은디?
이게 맞냐?
뭘로?
맞으니까 길이 있겠지? 레포데는 쓸데없는,
좀비가 없어.
저기 있다. 집 안에.
레포데는 쓸데없는 길을 만들지 않아. 용량이 늘어나거든.
여기 앞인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뭐지? 닫혀있, 아, 여기, 여기로 간다, 여기로 맞아, 맞아.
찾아, 찾아.
어, 찾아!
멋사 찍었다. 불쌍한 자식.
이거, 이거, 여기다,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바로 이러면 되네. 끝났네?
얘들아, 나 먼저 들어갈게, 얘들아.
끝났다, 끝났다.
얘들아, 나 먼저 갈게.
끝나 나는 노래.
어! 제발, 제발 날 들어가게 해줘.
아, 아깝군.
응?
쉬운데?
와!
아, 아, 이 다음이 있네요.
우와! 다음이 또 있다고?
맞아. 완전 탈출편이야. 이제 우리 그거 타. 보트.
보트 타고 탈출한다고요?
와우.
와, 이거 어떡하냐.
내가 봤을 때 그냥 보트를 기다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보트 기다리면서 또 이거 막을 것 같은데, 삐리.
응. 그런가?
아, 다 챙겨요, 다.
뭐 챙길 거 있어? Medikit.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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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똑딱이, 똑딱이. 똑딱이 다 챙기고.
기다려, 기다려.
힐 키트이 없어, 힐 키트이 없어. 화장실에 뭐 없나? 없네.
야, 멋사야.
여자 화장실 뭐예요?
여기.
뭐?
먹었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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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힐, 좋아요.
야, 이거 전기 충격기 들어라 봤어요.
나 있어.
내가, 내가 듣게, 내가. 야, 있는 템, 없는 템 다 남김없이 챙겨.
안 가?
다 싹쓸이, 싹쓸이, 싹쓸이. 뭐 없나?
다들 그리고 웬만하면 근접 뜨는 게 좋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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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갑시다.
아, 쓰리,
잠깐만, 잠깐, 잠깐.
아니, 어딨니?
쓰리, 투, 원, 고!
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간판으로 보트에 신호를 보내래요.
아, 이거 버티는 거네, 버티는 거네.
안 가? 안 가?
이거 폭탄 혹시 있는 사람, 폭탄 있는 사람, 폭탄.
나 있어, 나 있어.
나.
오케이, 오케이, good.
간판.
한 번 집어 던져, 한 번 집어 던져, 한 번 집어 던져.
지금, 지금이요? 이따, 이따가 엄청 많이 더울 텐데.
저 엄청 많이, 어.
이 위로, 이 위로.
아, 진짜 한 번, 한 번 던져. 한 번 던져, 한 번 던져도 돼.
여기다, 여기다, 이거 부르는 거, 여기다, 부르는 거, 여기다.
내가, 내가 부를게, 내가 부를게, 내가 부를게. 오케이, 예, 예, 다 천장, 다 천장으로, 다 천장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장 어떻게 올라가?
사다리, 사다리, 앞에 사다리 있어.
야, 이거 폭풍.
야, 헬기 오나 보다.
핵이, 이 날씨에 핵이가 온다고요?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이거 이 날씨 헬기오면 보트가 오겠죠, 보트가.
보트도 이거 전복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laughs> 야, 야, 여기 폭탄 있어, 얘들아.
어, 나 떨어졌어! 나, 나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따, 겁나 많이 오는구만. 어, 찾아! 뒤에 찾아!
뭐야, 저기 위,
아우.
어?
위, 위에 뭔 일이 일어난겨?
어, 야, 바람 멈췄다.
어, 나 또 떨어졌어.
어, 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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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기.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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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오케이, 나이스.
어, 위에서 뭔 일이 일어나는 거지? 나 궁금하다.
아니, 반대가 올라오는, 올라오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아니, 언제 오는겨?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아, 내가,
어?
Watch out!
야, 저쪽 보냈어, 저쪽으로 보냈어요. 유도, 유도, 유도함, 유도함.
Watch out, watch out.
야, 야, 유독, 유독단.
아, 나 진짜 Spitter!
그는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야, 멋사야, 내가 치료해줄게.
여기까지.
벌써 일로 와봐.
멋사 떨어졌니?
아, 치료킷, 치료킷 주우러 간 거예요.
그럼 달자 치료해줘야지. 야, 달자야, 이리 와, 내가 치료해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오케이.
어이? 모나 보다. 노래가 바뀌었다.
오, 오나, 오나?
탱크다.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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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탱커 어떻게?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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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나 정토로 맞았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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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잠깐만.
묻었나? 안 묻었다.
뭐 어디 있는겨, 저거? 저 어디 있는데 안 맞는겨?
숲 뒤, 숲 뒤에.
오른쪽으로 탁 넘어갔어요. 다. 어, 넘어갔다. 탔다.
어, 뭐야, 저기 있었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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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어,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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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극대, 극대, 극대. 오케이, good.
오케이.
아, 저기서 올라오네.
깔끔.
보통이라서 약하구만, 탱크가.
야, 이거 보통 아까, 아까 해봤잖아. 고급, 고급일 때 탱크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헌터 있습니다.
올 때가.
헌터 조심하세요. 주민 여러분.
와, 이번이, 이번이 제대로 온 것 같은데, 러시. 좀비 소리 들었어요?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 잡았어.
네.
미리 이번이 제대로다.
내가 볼 땐 여기에 무언가가 있어.
나 떨어졌어, 얘들아.
어, 폭탄, 폭탄, 폭탄.
빵! 아, 난리 났구만.
앞에 사다리 있으니까 앞에 사다리, 앞에 사다리 타고 와요.
아니, 카카오 택시를 불러야지.
잠깐만, 나, 나 총알 좀.
카카오 택시?
어, 카카오 택시 안 부르면 이거 언제, 어느 세월에 가.
맞아, 카카오택시 얼마나 빠른지.
아따. 어쩐지.
어느, 어느 세월에 이거 전광판에 이거 보트 부르고 앉아있어.
야, 이 콜택시야, 이거?
콜보트지, 콜보트.
<laughs>
자꾸 떨어.
그 왜 한강 가면은 택시처럼 운영하는 보트 있잖아. 그런 느낌? 얘 안 오는데?
어, 어.
너무 안 오는데?
뭐 번개 친다.
나 아까부터 무한반복하는데? 아, 아, 때리지 마세요.
야, 온다.
아, 야, 됐어.
뭔가 또
야, 이 정도면,
야, 태풍.
온다, 뭔가 또 온다, 뭔가 또 온다.
이 정도면 좀비들도 지치.
아, 나 진짜 싫다!
야, 다시 올라와.
뭐 날라오고 난리 났어.
그러면은 좀비들도 지치지 않을까?
어, 잠깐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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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탱커, 또 탱커.
투탱커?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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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 탱커, 극딜.
안 보여.
올라갔잖아!
와!
여기 있네?
죽어라!
얼른 쏴, 얼른 쏴, 얼른 쏴.
탱커 극딜.
죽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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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
이 자식. 도끼로
아, 또 떨어.
짱이다.
후려주지. 얘 엄청 때리면 탱글탱글하다, 만드가.
뭔 소리야?
얘 도끼로 후드려봐. 탱글탱글해.
근데 나는 너라, 너가 보는 것과 틀려.
그래?
너가 때려봐. 니, 니 모습도 탱글탱글할걸?
뭉글뭉글이.
야, 좀비 소리 보소.
헌터다, 헌터.
헌터 컷.
나이스.
나이스.
온다, 온다!
오! 백고동 소리.
그래 온다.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출발해. 야, 보트를.
보트, 보트 타러 가자!
가자 가자. 보트 왔다. 이게 보트야? 고기 빼지?
나 살려줘!
나왔다.
나, 나 두고 가지 마! 누가 나한테 불 붙였어! 어떤 자식이야!
아 힘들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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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와.
다른 애도 오지 말았어.
아 힘들었다.
와!
우리 살아남았어, 얘들아. 한 명도 빠짐없이.
아,
우와.
재밌네.
기상학자.
짱이다.
야,
영화 한 편 찍었네요, 이렇게 또.
힘들었다. 아이, 누가 마지막에, 야, 불을 아끼다 아끼다 나한테 던진 사람 누구야?
<laughs> 진짜.
버스니 혼자, 혼자만 죽으셨네요.
아이고, 리타님도 안 죽었는데 버스가 죽었네요.
서로 죽어준 거지.
<laughs>
나 무력화된 횟수가 왜 영이지?
와, 진통제 짱 많이 사용했다, 영웅이.
와, 다들 진짜 많이 썼구나. 나만 내가 적게 쓴 거구나.
아 리타님 뭐예요? 지금 꼴등이에요?
와.
미안해.
야, 근접 킬수가 백오십이야.
우와.
야 내가 부머를 세 번이나 죽였지 내가.
네, 난, 난 다 낮은 거 같은데, 왜지? 일반 좀비 내가 가장 많이 죽였네. 가장 적은 피해 사백십팔. 뭐야, 나 <laughs> 혼자 사백십팔. 야, 너 내 세 배야. 네 배야.
내가 탱, 내가 탱커라서 많이 맞아준 거야.
오. 나만, 나만 동료 다섯 번 구했는데, 이거 뭐냐?
우와.
아 많은 일들이 있었지. 그럼요.
잠깐만, 명중률이 리타님이 가장 높은데?
<laughs>
내가 일 등이야.
영화 촬영 중 칠백사십이 마리의 좀비가 죽었네.
우와, 짱이다.
오.
멋있어.
재밌다.
자.
다른 것도 하고 싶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레포데, 레포데였고요. 멤버들과 다 같이 했습니다. 자, 달자님 소감이 어떠시죠?
아, 재밌어요. 또 하고 싶어요.
그래요? 혼자 또 하세요.
아.
<laughs> 자, 시간이 늦었는데, 자, 여기서 이제 방종하고 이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소분의 한기를 서포터가기 감사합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
안녕.